한팀 최소 아니 이걸 어, 에고, 문 열자마자 그냥 태 너? 진짜 뒤졌다 아니 뒤질라고 태블래 저 이거 힐 하나만 해도 될까요? 이거 네네네 감사합니다. 저기 누워 있을 거예요 왓슨 바깥쪽에 살렸나요? 와 이걸 살렸네 내가 잡은 걸?

옥상이 있다 뭐야 밑에 바닥에 금방 올라갈게요. 잠시만요. 아, 나이스. 나이스. 아! 여기, 여기, 여기. 두명 눕혀놨거든요. 마지막이거든요. 반갈만 하나 잡으면 돼요. I believe nice. I'm standing still. Locky, I like you. Come on, come on get off. Come on, come on, come on. looking out. I can see that the right. I am repairing myself. You're the kill leader. Congratulations. Sound. Oh beat it. I'm going for you. I'm down. No winners. Reloading, enemy down. Attention. Incoming care package. I love loot. Recharging shields. 안 맞아.

아직 안죽어온구나? 또 있다 블러다운도 살려갖고 왔네 이새끼 나이스 아 나이스 아, 어, 뭐. 잡았는데 내가 죽겠다 잠깐만요 피 한번만 가고 있어옵니다. 뭐고 나이스. 두명 잡았어요. 오케이. 바로 가, 바로 가. 어, 또 생겼어. 뭐야? 아, 이구야한명 어디죠? 아, 여기 있다. 어허. 나이스 3명, 아총 <laughs> <저는 웃음> 어, 좀. 마은티억마스티옆 <laughs> 아까의 좋은 기억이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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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 사운 옆에 옆에 에 머리 위인가여기 있다. 집 안에. 미라으 혼자. 나이스또 <laughs> 있어? 또이타 으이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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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뭐야? 요, 레이스 이쪽으로 뺐어요. 파보다깼고 거의 다. 레이스 따워 아 뭐야! 아 이걸 왜 타! 뭐야 이거? 한팀더한팀더 빨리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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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뭐야 반드... 오, 안녕. 저걸 아이템 파밍을 해? 아, 깜빡하 라이프. 바... 로 살려 드립니다. 보세요. 그거 입으세요. 아카님 오른쪽에? 뭐야 또 있다. 또 있네. 저기 있... 왔네. 나스 하나. 도움이 필요합니다. 두팀 왔어요. 두팀 두 왔어요. 두팀 빼야돼. 아 여기. Christmas, you filthy animal.